자, 머플러에 연기가 많이 날 때에는 이 머플러를 좀 태워줘야 됩니다. 지금 보시면은 연기가 무지하게 나요. 기름도 중요하지만은 지금 제가 봤을 때 머플러에 기름이 많이 껴 있어요. 그럴 때는 이 머플러를 좀 태워줘야 됩니다. 엄청 무거워요. 지금 무겁기도 하고 도치로 태워도 되지만 어, 남은 휘발유, 휘발유로 넣어서 자, 이렇게 자, 이렇게 태워줍니다. 어? 여기 머플러에서는 연기가 안 날 거예요. 한번 시동 걸어 볼게요. 연기가 안 나죠? 증상은 여기에 오일이 많이 묻어 있어서 연기가 나는 겁니다. 다들 이렇게 한 세 번 내에서 네 번 정도 태워주시면 돼요. 자, 장착을 해서 자, 자, 걸어줍니다. 연기가 덜 납니다.